예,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다시 영상을 올려봅니다. 저번에 위스키 한번 리뷰했는데, 어, 그때 그 씨유에서 팔던 그란츠 그거 예약 주문해야 되고, 또 뭐 저도 예약을 했는데 아직 연락이 없는 걸로 봐서는 아, 워낙에 그 그란츠 트라, 트리플우드, 예, 그게 인기가 많아서 예, 아마 동이 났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거는 아쉽게도 예, 그 주문을 해서 이렇게 리뷰를 하지는 못하겠고, 뭐 어차피 저도 초보 뭐 입문자이기 때문에 어, 그동안 어, 대신 이제 편의점 세븐일레븐 가서 종류별로 다 사와봤습니다. 이백 밀리리터짜리로 스카치 블루 포켓, 예, 이백 밀리리터짜리. 같은 이백 밀리리터짜리인데 이 크기가 왜 이렇게 차이 날까요? 예. 발렌타인 파이니스트, 예, 오늘 초보인데 뭐 골고루 다 맛을 보려고 합니다. 예, 그러고 블랙 앤 화이트 오늘 다 또 따합니다. 예. 어, 잭 다니엘, 어, 잭 다니엘은 저 에반 윌리엄스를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가성비 좋다 하는데, 뭐 구미에는 칠백 밀리리터짜리 있고, 뭐 대구에도 물론 와인앤모어 가면 있겠지만은 일단은 그 뭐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그냥 잭 다니엘 블랙이 아마 에반 윌리엄스 블랙보다는 더 하이 클래스 제품이기 때문에, 예, 요걸로 오늘 테스트 해볼 거고, 사는 김에 고량주도 한번 사봤습니다. 고량주, 고량주인데 몇 도짜리? 삼십사 점 이 도? 도수는 좀 약한 편이네요, 고량주 치고는. 예. 그래서 저번 영상에서 음, 제가 블랙보틀을 좀 깠는데 이게 사람마다 입맛이 취향이 다릅니다. 이 블랙보틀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좀 공부를 좀 해보니까 피트 스모키 뭐 이런 쪽의 계열이더라고요. 그러고 어 이제 종류 크게 나누면은 이제 피트 스모키 위스키, 그리고 어 뭐 그런 계열, 그리고 또 뭐 셰리 느낌의 과일 느낌의 그런 위스키, 뭐 예를 들어서 시바스리갈 뭐 이런 거 제가 좀 공부를 해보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버번 위스키. 이제 버번 위스키의 대표 주자 말씀드리면 어, 이 짐빔. 와, 근데 제가 이 짐빔에 꽂혔어요. 이게 몰라요. 뭐 버번 애들 중에서는 뭐 미국에서 가장 대중적이면서 또 매니아들한테는 별로 취급도 안 해주는 애인데 제일, 예, 국내에서도 지금 제일 싸죠. 이게 저번에 한번 어, 이게 세븐에서, 세븐일레븐에서 이렇게 잔 패키지 세트에서 팔천오백 원에 팔던 거를 갑자기 이제 이 위스키 전체적으로 가격이 다 올라 버렸어요. 이게 갑자기 만 원을 하더라고요. 더 이상 가성비가 안 나옵니다. 이백 밀리리터짜리 만 원 할 것 같으면 칠백 밀리리터짜리 삼만 원, 삼만 원? 예, 삼만 이천 원? 예, 그게 훨씬 짐빔 화이트 낫죠. 어, 그렇게 사가 먹는 게. 나는 이백 밀리리터짜리가 어디까지나 팔천오백 원 할 때 가성비 있다는 얘기고, 요번에 어, 만 원까지 올라 버렸어요. 가격이 미친 거죠. 이제 양주값이 자꾸 올라가니까. 사실, 사실 유튜브 검색해 보시면 알지만은 뭐 요런 애들 계열은 다 저가 위스키, 블랙 앤 화이트도 그렇고, 이제 조금 가격이 이제 오르기 시작하는 게 잭 다니엘부터 이제 조금 가격이 있고, 어, 고량주 육천 원, 스카치 블루 세븐일레븐에서 팔천 원, 파이니스트 만 육백 원, 블랙 앤 화이트 팔천 원, 잭 다니엘 어, 여기에 가격이 만 칠천 원인가 비싸죠. 예, 얘는 아마 칠백 밀리리터짜리도 사만 몇천 원 할 거예요 아마. 그래서 내가 짐빔 이거 팔천오백 원에 이백 밀리리터짜리 괜찮다고 했는데 어떨지 제가 이것저것 지금 영상에서 너무 길게 얘기하긴 좀 그렇고, 뭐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막 대단하게 맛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버번 위스키에서는 짐빔 계열이 있고, 뭐 자 요거, 음, 요것도 뭐 그 저 한번 이쪽 계열인 것 같아요. 지금 잭 다니엘 얘도 뭐, 뭐 싱글 몰트 이런 게 아니고 blended, 예, 버번, 버번이라고 보기에는 뭐 자세하게 안 나와 있어. 예. 아니 눈이 아파서 그냥 뭐 저는 초보니까 뭐 얘도 뭐 버번일 거라 생각합니다. 예. 어, 아 테네시 위스키, 아 테네시 위스키, 아 버번 아니고 테네시 위스키 넘버 세븐 잭 다니엘. 일단 뭐 아유 뭐 일단 이쪽 계열인 것 같고요. 어, 블랙 앤 화이트 얘가 뭐지? 어, 일단 뭐 크게 삼, 세 분류로 하면 뭐, 뭐 쉐리 향 나는 위스키, 어차피 다 사십 도 넘는 위스키인데 뭐 이게 이제 피트 스모키 하면 뭐 쉽게 말해서 뭐 일반인들 압니까? 그냥 치과 냄새, 약, 약 냄새 나는데 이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거 좋아하면 이거 먹으면 되고, 뭐 저는 개인적으로 하이볼로 먹었을 때 짐빔이 가장 맛있었어요. 뭐 긴 말 필요 없고 지금 다 또 다 들어가겠습니다. 고량주 이건 나중에 또 다, 이거는 뭐 고량주는 누구나 다 먹어봤는 맛이기 때문에 일단 그냥 궁금, 저는 궁금해서 한번 사봤는 거고. 자, 일단은 뭐, 뭐부터 또 따드릴까? 어, 자, 하이볼로 이 제일 짐빔이랑 유사한 거 이거부터 또 따하겠습니다. 분명히 얘들 싸구려 맛 날 것 같아요. 얘는 조금 기대해 보는데 얘들 발렌타인하고 얘 스카치 이거는 그냥 싸구려 맛 날 것 같아요. 아, 워낙 유, 유튜브에서 많이 많이 하니까. 예, 잭 다니엘부터 한번. 이 짐빔이 참 구성이 마음에 들었는 게, 나는 솔직히 아, 이 같은 급이라고 생각한다고, 어, 아, 안 먹어봤으니까. 예, 근데 이제 구성도 괜찮고 이렇게. 그래가 이제 이 짐빔 같은 이백인데 가격이 이제 두 배 차이 나니까 얘랑 얘랑 같은 이백인데도 일단 한번 제가 한번 자꾸 말이 어, 길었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따가지고, 예. 잭 다니엘 뭐 어떻게 따냐? 그냥 돌리면 되나? 아니네. 아이고, 뭐 제가 손톱이 얇아가지고 뭐 이거 따는 것도 참 그지 같네요. 아이고, 제가 손톱이 얇아서 연장이나 따로 이 비닐 하나 벗기는 것도 힘드네요. 죄송합니다. 좀 기다려 주십시오. 짐빔, 음. 또 따로 했습니다. 짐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어, 냄새. 근데 그게 되게 막 뽀도독 소리도 없고 그냥 아주 뭐 얘처럼 막 그냥, 그냥 허술하게 훅 벗겨지네요. 그냥 저, 저 종이 테이프만 벗겨지니까. 짝퉁 아닌가? 냄새 짐빔이랑 비교해봐야 되겠다. 냄새는 어, 짐빔이랑 잭다니엘이랑 뭐 초보가 봤을 때 뭐가 다른지. 아, 제가 짐빔을 저만큼 사 먹은 이유가 가격이 팔천오백 원에서 했는데 지금 만 원 해버리니까 더 이상 짐빔을 이백 밀리리터짜리는 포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잭다니엘 조금 더, 아, 짐빔이랑 뭐가 다른지 한번 잠깐만 짐빔 먼저 살짝만 제가 맛보겠습니다. 짐빔부터 살짝만 먹. 어, 음. 자, 이 잔은 짐빔 맛이 섞여 있으니까 자, 다른 머그잔으로. <coughs> 아, 아, 짐빔. 짐빔은 하이볼이죠. 역시 이래 먹으면 맛대가리 없습니다. 잭다니엘 조금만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짐빔이랑 향은 좀 틀리네. 아, 알 것 같아요. 아, 짐빔보다 잭다니엘이 확실히, 아, 고급지네요. 짐빔은 지금 충분히 airing이 됐는데 불구하고, 돼도 불구하고, 음, 싸구려 알코올 느낌이 나요. 스트레이트로 먹었을 때는. 근데 잭다니엘은 딱 넘겼을 때 향긋해요. 예. 그럼 자, 두 개 비교해 볼게요. 자, 얘 두 개를 어떻게 비교하냐면 잭다니엘을 잠깐만요. 이렇게 한번 넣고 하이볼로 한 잔 만들고 맛을 비교를 해봐야 돼. 오늘 이거 크게 하이라이트, 나머지 애들은 천천히 제가 리뷰 올릴 거고. 자, 짐빔. 자, 자, 색상은 거의 동일합니다. 둘 다. 근데 자, 잭 다니엘을 근처 헷갈리니까 자, 한번 맛을 비교해 볼게요. 자, 다 타놨습니다. 자, 진, 제로토, 제로토닉하고 이렇게 섞어서 한번 두 잔 만들어 볼게요. 자, 요거 짐빔, 짐빔을 큰 잔. 자, 자, 그리고 잭 다니엘. 자, 그리고 한번 보자. 가격이 두 배만한 값어치가 있는지. 일단 저는 뭐 평상시에 하이볼로 먹기 때문에 초보자들은 뭐 스트레이트로 먹는 사람들 그리 많을까 싶습니다. 자, 자, 그리고 짐빔. 양은 컵이 커서 많아 보이긴 한데 의외로 이게 반경이 넓어요. 그래서 둘이 거의 동일합니다. 자, 짐빔을 먼저 먹어보고 평상시 제가 아는 맛, 그 다음에 잭 다니엘이 뭐가 다른지 한번 하이볼 맛이 어떤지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여전히 요래 다 먹으니까 정말 맛있네요. 제로, 제로 토닉 제로하고 먹으니까 짐빔 맛있고, 자, 요번에 기대하고 있는 잭 다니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토닉 제로에다 둘 다 다 먹어봤는데 솔직하게 말하면 맛이 그냥 짐빔이 더 맛있어요. <laughs> 짐빔이 제로, 제로 토닉 제로하고, 예, 얼음에 하이볼로 이렇게 넣어서 먹는 게, 그러니까 얘는 신선한 향긋한 그 맛은 스트레이트로 먹을 때는 고급지고, 그런데 얘는 아, 어, 그러니까 이, 이렇게 먹었을 때 구성은 짐빔이 승입니다. 얘는 좀 약한 맛, 어, 약, 조금 약간 상콤한 맛이 좀 덜해요. 다운돼야 된다 해야 되나? 그냥 이렇게 먹었을 때는 확실히 얘가 더 고급져요. 그냥 원액 그대로 먹었을 때는. 근데 하이볼로 먹었을 때는 확실히 짐빔이 압승이네요. 어, 그렇습니다. 지금 일단 저는 이제 뭐 초보 리뷰고, 뭐 영상은 뭐, 어, 십이 분 영상이면 충분히, 에, 최장 길었다고 생각하니까 다음에는 얘들 전부 다 스트레이트로 먹으면 싸구려 맛 날 건데 하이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어설픈 영상 감,